안녕하세요, 연두빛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식물을 제대로 보고 계시나요? 우리가 식물을 볼 때 어쩌면 우리의 모습대로 보고 있진 않을까요? 우리가 식물을 그대로 보지 못하는 이유는 나의 상황, 입장, 기분에 따라 바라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즉, 이미 나는 이 식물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선입견을 가지고 보는 것이죠. 때론 나와 식물 사이에 아무것도 투영되지 않은 상태로 받아들이는 것 자체만으로도 다양한 관점에서 식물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식물들과 함께 왔습니다. 식물 여행하러 고고고! 아름다운 파란 빛깔이 매력인 푸른 샘조류 수국입니다. 직사 광선보다는요, 밝은 곳을 좋아하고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가 적정 온도로 보실 수 있습니다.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흠뻑 주시면 좋죠. 수국은요, 예쁜 빛깔이 토질에 따라서, 토질의 산성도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때문에 꽃말이 진심 변덕이라고 하네요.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별수국입니다. 수국은 물수라는 한자가 이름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물을 많이 먹는 식물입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겉흙이 조금이라도 마르면 물을 흠뻑 주시면 좋습니다. 지금과 같은 개화 시기에는 꽃을 피워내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가 쓰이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주는 것이 참 좋죠. 너도부추꽃 혹은 아르메니아라고 불리는 친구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친구는요, 무늬가 잎에 들어가 있어서 무늬 아르메니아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꽃말은 배려와 온순이라고 합니다. 여러 해살이 풀인 모습이 참 귀엽죠. 그 옆에 보이는 식물은요, 황칠나무가 되겠습니다. 황칠나무는 두릅나무과의 식물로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토종식물입니다. 목공예품을 만들 때 황칠나무 진액을 모아 마감 처리를 하여 황금 같은 노란 빛깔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수국은 겹흰 아나벨 수국입니다. 아나벨 수국은 일반적으로 추위에 정말 강합니다. 아나벨 수국의 다른 이름은 미국 수국입니다. 일반적인 수국에 비해 강한 햇볕에도 끄떡이 없고 가뭄과 건조에도 생명력이 강합니다. 운남 수국은 한 줄기에서 여러 가지를 형성하고 그 가지 사이에 꽃을 피워내는 수국입니다. 때문에 더욱더 풍성한 느낌을 주는 작고 귀여운 꽃송이를 피워내죠. 자세히 보면 많은 겹을 이루고 있는 것을 나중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개화 기간이 길어서 절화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다음 식물은 샤프란입니다. 샤프란은 붓꽃과의 구근식물입니다. 샤프란의 원산지는 그리스 지중해 연안이라고 합니다.
샤프란은 이름 그대로 향이 좋아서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음식을 만들 때 인도에서는 향신료로 사용이 되어 왔고 많은 화장품에도 사용이 되는 그런 식물입니다. 하얀 샤프란 보셨기 때문에 분홍 샤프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샤프란은요, 영하 삼십 도까지도 견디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나 노지 활동이 가능합니다. 비료는 꽃이 핀 후에 조금씩 알비료를 주어도 좋습니다. 과도한 거름은 구근을 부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꽃을 피워내지 않았는데 꽃을 피워낼 날이 더 많은 플럼바고입니다. 연하늘빛의 보라색깔 한 방울을 똑 떨어뜨린 것 같은 신비감을 주는 식물입니다. 하늘하늘한 꽃 덕분에 조경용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농원의 뒷마당에 무늬조팝나무를 두었는데 이렇게 꽃몽오리가 송글송글 맺혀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팝나무는 전국 각지의 산지 중심으로 분포를 하게 됩니다. 꽃이 피면 예쁜 꽃들이 줄기를 따라서 다닥다닥 붙어서 잔뜩 피어나죠. 그 옆으로는 노루오줌 친구들을 색상별로 한번 식재해 보았습니다. 노루오줌 역시 여러 해살이 풀로 노지 활동이 가능한 식물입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 동북부, 인도 등에 분포를 합니다. 줄기는 이렇게 곧추 서며 자라게 됩니다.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꽃은요, 꽃줄기 위쪽에 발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톱풀은 국화과의 식물로 전국 각지에 분포를 합니다. 내한성이 강한 숙근 식물이 되겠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꽃이 하나하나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주네요. 톱풀이라고 하는 것은 잎가가 톱니바퀴처럼 오돌토돌하게 생겼다 하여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톱풀의 꽃말은 변함없는 사랑과 행복이라고 합니다. 겹 샤스타데이지는 개화기를 맞이하여 예쁜 꽃과 꽃몽오리가 한창 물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요, 양지 바르고 햇빛이 하루 종일 잘 드는 공간에서 아주 잘 자라납니다. 겹 샤스타데이지 보셨으면 홑 샤스타데이지도 보여드릴게요. 홑꽃은 겹꽃과 다르게 청순하면서도 단정한 느낌을 보여주는 식물이죠. 선명한 노란색 화심과 하얀색 꽃잎의 조화가 순수하고 깨끗한 느낌 역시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키우기가 쉽고 꽃도 잘 피니까 여러 정원사들이 많이 찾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 옆에는 헬리안트문이 이렇게 바람에 흩날리고 있습니다. 헬리안트문 역시 노지 활동이 잘 되고 사랑스러운 붉은 꽃이 매력적인 친구가 되겠습니다.
헬리안툼은 이렇게 자세하게 보고 있으니까 꽃몽오리가 물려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유월에 이렇게 꽃몽오리가 물리기 시작합니다. 햇빛을 좋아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공간을 선호하는 식물입니다. 그 옆에 있는 분홍 실패랭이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패랭이를 쳐다보고 있으면 이게 꼭 그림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하늘하늘한 모습이 참 예쁩니다. 다음 식물은 해변국화입니다. 해변국화는요, 바다의 돌틈 사이에서 자라나는 국화 중에 하나여서 해변국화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바닷가 근처에서 살아온 식물이기 때문에 생명력이 강하죠. 문빔이 노란 꽃을 이렇게 피워내고 있습니다. 문빔의 꽃말은 소녀의 순정과 애정이라고 하네요. 쌍떡잎 식물이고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원산지는 북아메리카입니다. 관상용으로 많이 식재를 합니다. 높이가 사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나게 됩니다. 꽃은 요맘때 구월까지 피어납니다. 다양한 색상의 층꽃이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층꽃은 건조하고 배수가 좋은 바위 틈이나 절벽 위에서 주로 자생을 했던 식물입니다. 때문에 내서성, 내한성, 내관성이 모두 아주 강합니다. 관상가치가 매우 높은 꽃으로 지나치게 비옥한 토양이나 비료를 너무 많이 줄 필요는 없습니다. 다양한 매력을 가진 연화바위솔도 있습니다. 연화바위솔을 보고 있으면 다육이지만 꽃이 피어나 있는 것처럼 아름답습니다. 늘 한결같다는 게 뭔지 다육이를 키우게 되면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넌출월귤은 한반도에서는 주로 백두산에 분포를 합니다. 북한에서는 넌출월귤을 천연 기념물로 지정을 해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넌출월귤의 넌출은 길게 뻗어나가 늘어진 식물의 줄기를 뜻합니다. 넌출월귤의 열매는 유럽에서는 주로 잼을 만들어 사용하여 먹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버베나 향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클렌징 오일, 핸드 워시, 탈취제 이런 제품에 버베나 향이 많이 첨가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기분 좋은 향기를 내뿜어주기 때문에 많이 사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스타 버베나 역시 예쁜 꽃과 향기를 내뿜어주는 식물입니다. 센트란투스도 요즘에 꽃미모가 한층 올라와 있습니다. 유럽이 원산지인 허브 및 관목식물에 속합니다. 정원에 참 많이 식재하는 식물이죠. 벌과 나비를 불러 모으는 식물에 속합니다. 예쁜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골드 피라밋은 국화과 해바라기 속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인 생명력 강한 식물입니다. 정원에 많이 식재하는데 추명국 혹은 핑크뮬리 은사초와 어울리는 식물이더라고요. 소국은 국화 중에서 꽃이 작게 피어난다 하여 소국이라는 이름이 앙증맞게 붙었습니다. 소국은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포트 사이로 물이 흠뻑 빠져나올 정도로 주시면 됩니다. 물을 주는 시기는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우선적으로 겉흙이 마르면 주시면 좋습니다.
소구근 가지치기나 줄기 꽃대를 물꽂이한 후에 뿌리가 내리면 삽목으로 번식해서 키우셔도 됩니다. 다음 식물은 비름가의 맨드라미입니다. 맨드라미의 꽃말은 열정과 시들지 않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꽃은 황색, 홍색, 자색 등 화려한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요, 기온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때 꽃색이 더욱 화려해진다고 합니다. 유월부터 가을까지 개화를 하는 식물입니다. 임파체스는요, 헛꽃으로 피어나지만 화려한 느낌을 색감을 통해서 전달이 아주 잘 되는 식물입니다. 임파체스를 화분에 키우는 경우에는 흙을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관건입니다. 겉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세요. 임파체스를 또 화단에 키우는 경우에는요, 날씨에 따라서 물을 주시면 좋습니다. 여러 색상과 여러 종류의 임파체스를 한 번에 키우면요, 화단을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을 주면서 키워내실 수 있죠. 농원의 임파첸스는 삼 종이 들어와 있네요. 다양한 매력을 가진 식물입니다. 해를 많이 볼수록 예뻐지죠. 다음 식물은 초코나비 사랑초입니다. 자주색 잎에 연보라색 나비가 앉은 것처럼 꽃이 피어나는 식물입니다. 연보라색 꽃과 보라색깔 잎이 조화를 이루면서 성장을 해 나갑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 번식력도 좋은 바위 초롱입니다. 정원의 요맘때 식재하기 또 좋은 식물이 나와 있네요. 보라색 꽃이 매력 만점이죠. 화분에서 키울 경우에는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좋은 공간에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비누꽃은 전국의 물기 많은 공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잎이나 줄기를 비비면 비누처럼 거품이 난다고 하네요. 세정 능력이 있기도 하여서 과거에 중동의 나라에서는 손을 닦거나 머리를 감을 때 사용을 했다고 기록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청아 쑥부쟁이도 참 한결같은 식물이죠. 청보라색이 화사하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식물입니다. 국화과 중에서는 꽃이 늦게 피었다가 오래가는 편에 속합니다. 이렇게 꽃망울 물고 있네요. 역시 추위에 강한 식물입니다. 은빛의 잎이 예쁜 은사초입니다. 은사초 소품과 중품이 이렇게 있는데요. 은사초의 매력이라고 하면 은빛의 바늘꽃처럼 잎이 뾰족뾰족한 것이 큰 특징이죠. 또한 은사초는요, 전국에서 노지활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뭄에 매우 강한 식물입니다. 왜성토풀이 붉은색으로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왜성토풀은 일반 토풀에 비해서 꽃과 줄기가 조금씩 작은 것이 특징입니다. 토풀의 속명은 아킬레아입니다. 아킬레아는 고대 영웅 아킬레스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아킬레스가 전쟁터에서 다친 병사들에게 토풀을 찢겨서 발라서 낫게 해준 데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식물은 푸른색의 꽃이 신비감을 주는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바람길이 있어서 통풍이 잘 되는 반양지나 반음지에서 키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가습에 약하기 때문에 통풍을 잘 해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우단동자는 화려하고 짙은 분홍색의 꽃을 피워내는 식물입니다. 종자로 번식이 가장 쉬운 편인데요. 자연 발화가 아주 잘 되어서 한번 심어 두시면요, 따로 파종할 필요가 없습니다. 식물 주위에 땅을 그대로 두면 봄에 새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즘에 꽃미모가 또 오른 식물 스토케시아입니다. 스토케시아 역시 국화과의 식물이 되겠습니다. 성숙하였을 때 키는 삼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나게 됩니다. 보통 이맘때 개화를 시작해서 예쁜 꽃들을 칠, 팔월까지 지속하여 보여줍니다. 대부분의 식물과 마찬가지로 봄과 가을에 이식을 해준다거나 분갈이를 해주시기 좋습니다. 다음 식물은 자엽 기린초입니다. 양지 바르고 배수가 좋은 환경에 식재하기에 적합하죠. 배수가 나쁜 곳에서는요, 잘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양지 바른 공간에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내한성이 매우 강한 식물입니다. 겨울이 되면 작은 싹을 남기고 지상부가 시들어 마른 모습을 형성을 하지만 이듬해 봄에 다시 새싹이 올라오게 됩니다. 은쑥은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백두산을 비롯해서 일본 사할린, 시베리아까지 아주 넓은 지역에 자생하는 식물이죠. 이름 그대로 잎이 은색빛이 나고 가까이서 맡아보면 향기도 올라오곤 합니다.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폴스타 수국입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식재하는 것이 좋죠. 작게 크는 외성종 목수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녹색을 띤 하얀 꽃이 피어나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분홍색에서 붉은 빛을 띄우는 꽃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다이너마이트 백일홍의 꽃망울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잎이 빨갛게 올라와서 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캉캉 백일홍과 자엽 백일홍의 중간 정도의 느낌을 주는 백일홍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간색의 열정과 정열이 잘 느껴지는 식물입니다. 다음 식물은 자엽 백일홍입니다. 방금 보신 다이너마이트 백일홍과 비슷하게 여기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엽 백일홍은요, 잎이 날 때부터 자주빛을 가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로 보실 백일홍은요, 캉캉 백일홍입니다. 일반적인 배롱나무가 붉은색, 하얀색, 분홍색 등의 단일한 색상의 꽃이 피어나지만 캉캉 백일홍은요, 세 가지 색상의 꽃잎이 피어나게 됩니다. 꽃이 상당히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이 특징이며 잎과 줄기 등은 일반 백일홍 나무에 비해서 초록초록한 느낌을 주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 되겠죠. 아름다운 뉴질랜드의 보라빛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질랜드 앵초는 햇빛이 잘 들지 않은 공간에서 식물을 키우고 계신 분들에게도 괜찮은 식물입니다. 반 그늘 정도여도 잘 살고 꽃을 피워주거든요. 아프리카 바이올렛과 같은 제스네리아과의 화초답게 동양 베란다에서도 꽃을 피워줍니다. 향긋한 냄새가 솔솔 분홍 백화등입니다. 백화등은 꽃도 예쁘지만 향기가 정말 좋아서 햇볕이 잘 드는 실내에서 키워볼 만한 화초입니다. 백화등은 뿌리가 잘 발달하기 때문에 시기 맞춰가지고 분갈이 해주시면 잘 크죠. 가시 없는 노란 목향찔레입니다. 추위에 정말 강한 친구고 예쁜 노란색 겹찔레가 피어나게 됩니다. 예쁘게 키우시다가 포기가 너무 커지거나 화분 안에 뿌리가 가득 차는 경우 분갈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식물은 폭죽이 팡팡 터져나가는 듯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폭죽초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망울을 올려주고 있는 상태의 모습입니다. 호스타는 백합과의 다년생 식물입니다. 둥글둥글한 모양으로 땅을 넓게 덮으면서 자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조경용으로 많이 식재를 하죠. 푸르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 호스타는 황금 부사가 되겠습니다. 황금 비비추는 산지의 습한 바위 틈이나 개울가에서 잘 자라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난형으로 잎은 뿌리에서 모여서 살짝 비스듬하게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키는 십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자라나게 됩니다. 화려한 잎이 특징인 호스타 마우스가 이렇게 꽃망울을 물고 있습니다. 호스타는 전반적으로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좋아합니다. 반 그늘에서조차도 잘 성장을 합니다. 단 그늘에서 너무 오래 키우면 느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아름다운 꽃을 팡팡 터뜨리고 있는 고려 자기입니다. 자기나무는 보통 개화 시기가 여름이기 때문에 여름 동안 이렇게 예쁜 꽃을 감상해 주시면 좋습니다. 몽글몽글 귀여운 자기나무의 꽃봉오리가 엄청 귀여운 느낌을 주죠. 우리 자기나무는요, 마당에서 키워주시다가 겨울에 살짝 베란다로 들여주시면 건강하게 키워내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잎의 무늬가 특징인 무늬바위 수국입니다. 무늬바위 수국은요, 지지대를 설치해 주시면서 키워주시거나 바위나 다른 식물 근처에 늘어뜨리면서 키워주실 수도 있습니다. 매년 새로운 무늬의 잎이 자라나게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엽지손이는요, 잎이 자엽색으로 보랏빛이 도는 것이 특징인 식물이 되겠습니다. 뾰족뾰족한 모습이 별의 형태를 띠기도 하죠.
또한 꽃 역시 연한 보라색을 신비감 있게 띄어냅니다. 지손이는요, 생명력이 전반적으로 매우 강합니다. 자주 꽃방망이 역시 꽃대를 올려주고 있는데 예쁜 방망이 모양이 이름과 찰떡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릴 친구들은 숙근 코스모스입니다. 정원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을 선택하자면 당연 숙근 코스모스가 순위권 안에 들 것입니다. 하늘하늘 흔들리는 꽃들이 참 예쁘죠? 봄부터 가을까지 화사하고 예쁜 꽃을 선물해주는 식물입니다. 추위에 강한 다년생 식물이기 때문에 초겨울에 온도가 맞으면 베란다에서 꽃을 피웁니다. 엘레강스 터리풀 이름처럼 정말 우아하게 꽃을 피워냈네요. 전국 어디에서나 노지 활동이 가능합니다. 꽃이 진 다음에는요, 꽃대를 잘라주면 두 번째 이 차 개화를 하게 됩니다. 물과 영양을 잘해주면 세력이 빠른 속도로 커지면서 하나의 덩어리 식물이 되게 됩니다. 엘레강스 터리풀은 세력이 왕성하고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른 편에 속해서 여름꽃으로 인기가 많죠. 나무 그늘이나 축축한 물가에서 잘 자라나는 대형 식물에 속합니다. 다이아나 프린세스 으아리가 종 모양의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으아리 종류들은 주로 봄과 가을에 많은 꽃을 피워줍니다. 새로운 가지가 길게 늘어져 나오면서 꽃대도 달고 자라납니다. 꽃대 생성에 좋은 영양제도 올려주시면서 이때에는 물을 말리지 않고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 그늘에서도 무리 없이 잘 자라납니다. 친구의 우정이라는 꽃말을 가진 붓들레아입니다. 붓들레아의 원산지는 중국입니다. 개화 시기는 지금부터 시월까지 무리 없이 피어냅니다. 향기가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서머 라일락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나비가 좋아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나비꽃이라는 별칭도 있습니다. 키는 일에서 삼 미터까지 자라납니다. 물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여름이 다가올수록 물이 마르지 않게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흠뻑 젖을 수 있도록 충분히 관수해 주시면 더욱 잘 생장을 하게 됩니다. 강한 내한성과 내서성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전국에서 식재 가능합니다. 푸르른 요즘의 계절에 참 아름답게 어울리는 식물이 아메리칸 블루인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여름에 화사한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는 식물이죠. 아메리칸 블루의 원산지는 브라질 파라과이라고 합니다. 두 사람의 인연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죠. 베란다나 거실 등 어디에 두어도 잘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아름다운 꽃을 피워주고 있는 진핑크 해당화입니다. 다른 포트의 식물들도 얼른 꽃망울이 올려서 예쁜 꽃 보여주면 좋겠네요. 햇빛을 많이 받는 공간을 선호하며 토질은 자생지 자체가 모래사장이기 때문에 양토에서도 잘 자라나게 됩니다.
내한성 역시 강하며 바다 바람도 견뎌냅니다. 생장이 빠른 편에 속하고 보통 일 점 오 미터 정도까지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어여쁘게 꽃몽오리를 몰고 있네요. 에키네시아는 다년생 노지활동이 가능한 식물입니다. 꽃을 자세하게 볼수록 꽃이 크고 아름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데이지와 모습이 흡사하죠. 에키네시아는요, 그늘보다는 태양이 많이 비치는 공간 선호합니다. 앞서 보신 중품 에키네시아 이외에도 대품의 에키네시아도 이렇게 꽃을 많이 올려주고 있네요. 에키네시아는요, 아메리카 원주민 사이에서는 뿌리 추출액을 감기, 치통, 인후통에 효과가 있는 약으로 사용을 해왔다고 하는 역사가 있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무늬담쟁이는 덩굴성 식물입니다. 일반적인 덩굴성 식물은 줄기를 지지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타고 잡고 오르는 데 필요한 흡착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늬 담쟁이는 흡착근 없이 줄기가 곧게 뻗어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꽃봄의 꼬리는 칠월부터 구월경에 꽃받침의 종 모양으로 꽃이 피어납니다. 아름다운 까치 수염이 꽃망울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까치 수염은요, 아시아가 원산지인 다년생초입니다. 키는 일 미터 정도까지 자라난다고 합니다. 잎은 어긋나고 가장자리는 담백한 느낌을 주면서 자라납니다. 습한 공간에서도 잘 자라나고 뿌리가 뻗어 번식을 하게 됩니다. 다년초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지상부가 말라 죽고 봄이 되면 새로운 새싹이 올라옵니다. 오늘은 정말 노지 활동 잘 되고 예쁜 식물이 참 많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백두산 가는잎 범의 꼬리 역시 그중 하나죠. 정원에 식재하여 키우기 좋으며 하얀색의 꼬리꽃이 매력 만점인 식물입니다. 화분에서 키울 경우에는 통풍이 제일 중요합니다. 햇빛 좋은 공간에서 화분에서 식재해주세요. 베란다 및 노지 활동 모두 가능한 생명력 강한 식물이죠. 전체적인 잎은 뾰족한 느낌을 주고 줄기는 곧게 곧추서며 자라나 꽃을 피웁니다. 루드베키아는 국화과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원산지는 북아메리카이며 한국에서도 여러 종이 재배가 되어서 기화가 되어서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루드베키아는요, 키가 크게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씨앗 번식 및 포기 나누기로도 번식이 가능합니다. 포기가 크게 자라기 때문에 이른 봄에 싹이 나올 때 혹은 늦은 가을에 꽃이 진 다음에 포기 나누기를 해서 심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생명력이 워낙 강해서 겨울 빼고 다 해주셔도 됩니다. 무늬터리풀 바리에가타입니다. 바리에가타라는 말은 이탈리아어입니다. 뜻은 얼룩덜룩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식물의 하얀색, 노란색, 연두색 등으로 아름다운 무늬가 생겨져 있는 무늬종의 식물을 칭할 때 쓰는 말입니다. 꽃망울이 무수히 달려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개화 기간도 길고 화분이나 화단 어디에 두어도 잘 자라나는 특성을 가졌습니다. 아겔리엄은 주로 관상용으로 많이 심어집니다. 꽃의 미모가 매우 아름답기 때문이죠. 꽃의 크기는 크지 않은 편에 속하며 다음과 같은 청색 계통과 하얀색 계통이 있습니다. 실모양의 꽃이 계속해서 피어납니다. 초여름부터 늦가을까지 쭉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뻐꾹나리입니다. 산기슭에서 자라나는 특징을 가졌고 높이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납니다. 꽃은요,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피어납니다. 자줏빛이 돌며 원줄기 끝에 가지 끝에 산방꽃 차례로 꽃이 달려납니다. 다음 식물은 달개비입니다. 길가나 풀밭 냇가의 습지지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달개비는 칠월과 팔월 사이에 아름다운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 식물이 되겠죠. 한방에서는 달개비의 잎을 압적초라고 하여 약재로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열을 내리는 효과가 있고 이뇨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달개비는 한국, 일본, 중국, 사할린, 북아메리카 등지에서 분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신비스러운 느낌을 주죠. 여러 종류의 후쿠시아 중에서 제가 가장 먼저 키우기 시작했던 것이 후쿠시아 톰섬입니다. 진분홍 색깔과 자주색의 꽃봉오리가 참 예쁜 친구가 되겠죠. 저는 지지대 설치해서 이렇게 키워주어 봤습니다. 농원에는 아직은 애기 같은 톰섬들이 예쁜 꽃대 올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쁘고 아담한 톰섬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싱그러운 식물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